있는 흉곽입니다. 측부에 있는 흉곽이에요. 우선 견갑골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견갑골에 이제 누적되어 있는 노폐물을 제거합니다. 자, 견갑골을 기준으로 견갑골 상방은 배수지가 여기 terminus 있는 예, 배수지가 쇄골부가 되고요. 이쪽은 배수지가 액와부가 됩니다. 예, 그래서 양쪽으로 나눠서 배수를 하시면 돼요. 먼저 이제 전제 조건은 terminus도 그렇고 이쪽 쇄골지 terminus도 그렇고 이쪽에 이제 액와 예, terminus도 마찬가지입니다. 먼저 배농이 돼 있어야 되겠죠. 자, 만약에 애, 액와 쪽으로 배수를 한다면 액와 자체에 펌핑을 먼저 합니다. 그래서 림프절을 오픈을 시키고요. 그 다음에 겨드랑이 쪽에서 제일 가까운 부위부터 예, 수장을 피부에 밀착시켜서 예, 피부가 일, 이 센티미터 미끄러지는 압력으로 예, 겨드랑이 방향으로 예, 압을 줍니다. 자, 엠 투 엘입니다. 내측에서 외측 방향이죠. 자, 아이 투 에스입니다. 아래에서 위쪽 방향. 자, 요 견갑골 위쪽은 쇄골지 방향으로 배수해도 돼요. 자, 이럴 때는 이제 앞, 뒤에서 앞쪽으로 하죠. 그쵸? 그래서 피 투 에이가 됩니다. 뒤에서 앞쪽으로 posterior to anterior. 자, 내측에서 외측으로 medial to lateral, 아래에서 윗방향으로 inferior to superior 이렇게. 자, 그래서 에, percussion은 뭐냐? 에, 어느 쪽으로 배수하느냐에 따라서 여기서는 얼마든지 선택의 여지가 있어요. 자, 이쪽으로 할 때는 에, 그 쇄골 방향, 이쪽으로 할 때는 액와 방향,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는 이제 액와 방향이 되겠죠. 자, 그래서 견갑골을 중심으로는 이렇게 배수지를 갖다 선정할 수 있고요. 액와 방향으로 선정이 됐으면 이제 옆구리는 다 액와 쪽으로 갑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마찬가지로 어르신들은 여기 배꼽, 배꼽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배꼽 주위 라인을 따라서 이 상방은 겨드랑이나 쇄골 방향으로 배수를 하시고요. 하방은 여기 천장관절이나 장골, 서혜부 방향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옆구리를 갖다가 이렇게 뭐 배수를 했으면 이번에는 이제 등배부에 있는 것을 옆구리 방향으로 배수를 합니다. 엠 투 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Two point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피부가 이렇게, 그러니까 이 압력이라는 게 직하방으로 누르는 압력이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동영상으로 볼 때는 이제 그 휠을 잘 모르실 것 같아서 제가 계속 반복해서 설명을 해드리는데, 피부만 움직여야 돼요, 피부만. 자, 이것이 삼, 사, 에, 그, 그 압력이라는 거죠. 에, 삼, 사십, 뭐, 그, 미리미리, 저기, 뭐, per H그램이라고 하는 그 압력입니다. 그 압력이라고 하는 그 느낌이 손바닥을 올려놓은 상태의 그 압력을 얘기해요. 손바닥을 힘없이 올려놨을 때 그 상태에서 움직이는 압력을 얘기합니다. 자, 다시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쇄골을 중심으로 배수는 액와 방향으로 해도 되고 쇄골 방향으로 해도 되고요. 자, 액와가 오픈이 됐으면 옆구리는 일, 이, 삼, 일, 이, 삼 해서 액와 방향으로 근위부에서 원위부, 아래에서 윗방향으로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등 배부 뒤쪽은 이제 옆구리가 오픈이 됐기 때문에 옆구리로 합니다. 에, 내측에서 외측으로, 외측으로 하기 때문에 엠 투 엘로 이렇게 일, 이, 일 포인트, 이 포인트, 삼 포인트 이렇게 나눠 주시면 되겠어요. 여기 등판은 이렇게 접지 면적이 넓고 그렇기 때문에 촘촘하게 하지 않아도 됩니다. 예, 그것이 장점이라 할 수가 있죠.